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살아있음을 경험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창세기, 뭐 제가 늘 하는 이야기지만 성경에 매우, 매우 맨 처음 나오는 이 마스크가 이게 답답하네 이게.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은 이 창세기 1장 1절부터 우리에게 이제 선포하시죠. 1장 1절 말씀 어떻게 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예. 성경은 매우 강력하게 간략하게 천지 창조에 대해서 그렇게 한 줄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선포 안에는 하나님이 창조주이고 나는 피조물이다 라는 명제가 담겨져 있는 거죠. 아주 중요한 명제입니다. 그 명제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는 것이고, 성경의 모든 것이 그 피조물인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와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창세기는 여러분 그렇게 1장을 시작하면서 1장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는 뭐 첫째 날, 둘째 날 이런 기사들이 기록되어 있고, 쭉 그렇게 가다가 뭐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나오고 그 사람들이 이 세상에 관영하면서 죄가 관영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심판하시죠? 처음에 홍수로, 그죠? 홍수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그때 그 이후에 이제 창세기 쭉 가다가 창세기 12장에 가서 이제 창세기 12장이 가서 다시금 어떻게 보면 창세기의 큰 분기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12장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옛 이름이죠. 어느 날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서 떠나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떠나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아비의 집을 떠나라 라고 하셨어요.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나를 도와주는 것들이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안전한 곳입니다. 어찌 보면 내가 의지하고 또 내가 가장 안전하게 여기는 곳, 그곳을 떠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떠나는 것으로부터 믿음이 시작된다고 그렇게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디로 떠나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이렇게 했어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보여준 땅이 아니라 어디 이렇게 부동산 뭐 <laughs> 가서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보여준 땅이 아니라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곳, 그죠? 내가 가보지 않은 그곳으로 가라는 것이죠. 내가 보고 내가 확인하고 내가 따져봐가지고 이해 타산에 맞으면 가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믿고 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의지하고 내가 가장 안전하게 여기는 곳은 떠나는 것. 다시 말해서 믿음의 대상에 대한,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대상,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도 모르게 믿고 있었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 그 믿음의 대상의 축을 누구에게로? 하나님에게로 옮기는 것이죠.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말하자면 위를 바라보는 겁니다. 위를 바라보는 거예요. 창세기 12장 1절 아까 한 번 더 읽었는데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가라는 명령어입니다. 명령어. 가라. 히브리어를 우리말로 번역하면 그 이제 주어가 한 번 더 붙습니다. 그래가지고 무슨 이야기냐면 너에 관한 한 너 스스로 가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라는 2인칭 대명사를 강조하는데, 그러니까 믿음은 너 스스로 가는 거야. 자신이 스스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가장 신뢰할 만한 종을 먼저 보내가지고 한번 가서 보고 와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가라 라고 명령하는 한 그 스스로가, 나 스스로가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하나님을 잘 믿었다고 자녀가 내가 저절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좋은 사람이 다니는 교회에 내가 속해 함께 신앙생활을 한다고 내가 저절로 나도 좋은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것이 아닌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것이고 내가 믿어야 하는 거야.
내가 내 삶의 축을 바꿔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그동안 의지하던 것을 더 이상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내가 깨닫고 방향을 틀어서 방향을 바꾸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다라는 사실. 할렐루야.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기 위해서 그동안 의지해왔던 고향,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하나님께 자신을 던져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스스로 던져버린 것이죠. 그 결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여러분 기도할 때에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 스스로, 자녀들 스스로 삶의 축을 하나님께로 옮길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그렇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응? 부모에게 물론 보고 배우는 것이 있지만 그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단 말이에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성령의 임재함을 경험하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기도가 분명히 씨앗을 뿌릴 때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스로 우리의 믿음의 축을, 믿음의 대상의 축을 하나님께로 스스로 옮기는 작업, 거기서부터 믿음이 시작이 되는 것이다. 자, 두 번째 이어서 우리가 주목해 볼 사실은 하나님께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생애에 있어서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것, 아브라함의 생애에 있어서 다 이루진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이 이 세상에서 사라진 후에도, 이 세상에서 떠난 후에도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미리 보고 믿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의 관점에서 자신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영원의 관점. 그러니까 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영원의 관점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처해진 지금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고 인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지금이라는 것이 내일과 또 훗날 그 영원과 잇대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거 좀 뭐 비유가 좀 그렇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도 제가 늘 하는 이야기지만 어떻게 죽는 그 죽음의 그 모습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병들어서 죽든지 간에, 사고가 나서 죽든지 아니면 편안히 죽든지 간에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에게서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에게서 중요한 것은 그 죽음 이후에 있는 영원과 연결되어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죠. 할렐루야. 영원 속에서 자신을 통해 이제 아브라함은 민족이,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라의 3요소 뭐죠? 국민, 주권, 영토. 네. 뭐 아브라함이 다 그것을 그 생애 동안에 이루지 못했지만, 그렇죠? 그 후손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나라를 이루는 것을, 민족을 이루는 것을 아브라함은 미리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약속을 의지해서 영혼의 관점으로 나아갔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던지는 사람들이지만 그 언약이, 그 말씀이 우리 생애에 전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못 믿게 되는 것이에요. 내 생애의 약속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지 않아도 전혀 상관없이, 왜? 보이지 않는 영원 속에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자신을 던져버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영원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그리 그것이 중요하지 않는 것이고, 내 생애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해도 중요하지 않는 것이고, 다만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 아브라함도 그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에 갔던 것이죠. 자, 그런데 가나안을 향해서 갔던 것이죠. 그런데 창세기 15장 2절 말씀에 보면 그 아브라함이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냅니다. 1절에서 15장 1절에서 이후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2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흔히 우리가 창세기를 볼 때에 여러분 이 부분에서 아브라함의 행동을 믿음 없는 행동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믿음 없는 행위가 아니라 당시 아브라함의 믿음의 수준에서 하나님을 믿었기에 했던 행위입니다. 고대 근동 그 당시에 자식이 없는 것은 아무리 부자여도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하는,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렇게 그 상속자, 종의 상속자를 통해서도 자식이 주어지면 그것을 그 그 종의 자식에게 상속할 수 있는 그러한 고대 근동 지역의 문화의 특성의 모습이 있던 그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그렇게 아브라함의 믿음 없는 행위가 아니라 이것은 아브라함 믿음의 수준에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통해서 상속자를 세우시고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보니까 난 아직 자식이 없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야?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양자를 드리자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당시 그게 고대 근동 지방에서 자연스러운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없는 사람은 자기 집에 충실한 종을 양자로 세웠던 것이에요. 그렇게 양자로 세우면 그 양자는 친자식과 똑같은 바로 아까 이야기했듯이 상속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자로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자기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응답하고자 하는 마음에 그러한 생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관습으로 이루어지게 하려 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해 쉽게 말해서 인위적인 방법으로 이루려 했던 것이 아브라함의 잘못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모두가 겪는 잘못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에 성숙해 가는 과정에서 범하는 동일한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중심을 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15장 4절 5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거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뼈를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세상의 관습으로 이루려던 생각을 접었어요. 자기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됐습니다.
자, 오늘 짧은 말씀이지만 첫 번째는 믿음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것이고 내가 믿어야 한다는 사실, 내가 내 삶의 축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 내가 그동안 의지하던 것을 더 이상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방향을 바꾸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다라는 사실. 두 번째, 우리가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들 스스로 그렇게 삶의 축을 하나님께로 옮길 수 있도록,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세대가 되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인위적으로 이루려는 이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서 이 성화의 과정 가운데에 우리도 겪게 되는 잘못된 모습, 잘못된 믿음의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인위적으로 이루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일하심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 의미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사실. 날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가 먹는 육신을 먹을 것을 통해서 식을 통해서 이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의 생명도, 우리의 영혼의 양식, 그죠? 그것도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 섭취함으로 여러분 영혼의 건강함을 이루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한 번 더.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